무가 듬뿍 들어간 얼큰 고등어 두부찌개입니다. 한국자 푹 떠서 흰 쌀밥 위에 올려 먹으면 정말 맛있겠죠? 저는 세일 때 사놓은 고등어 필렛 준비해줬고요. 두덩이만 꺼내서 물에 녹여줍니다. 그리고 삼 등분으로 잘라주고, 이거 간고등어라 좀 짜죠? 지느러미 제거하고 팔팔 끓는 물을 넣어서 잠시 담가둡니다. 이렇게 해주면 짠맛이랑 비린내가 제거되죠? 그리고 요즘 한창 맛있는 무, 두꺼우면 빨리 안 익으니까 이렇게 도톰하게 채를 썰어줍니다. 여기에 양파랑 대파, 그리고 청양고추랑 마늘도 세 톨 준비해서 칼등으로 으깨주고 잘게 다져줍니다. 이제 냄비로 가서 바닥에 채썬무 몽땅 깔아주고 여기에 팔팔 끓는 물 자작하게 부어줍니다. 그리고 된장은 아주 살짝 넣어주고 여기에 설탕 한 스푼, 진간장 두 스푼, 그리고 참채 한 스푼이랑 고춧가루 두 스푼, 그리고 생선 요리엔 소주 한 스푼 넣어주면 좋죠. 마지막으로 고추장 크게 한 스푼 추가해서 센 불에 팔팔 끓여줍니다. 뜨는 거품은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해주고 물이 팔팔 끓으면 손질해놨던 야채랑 뜨거운 물에 담가놓은 고등어 몽땅 넣어줍니다. 여기에 생강가루랑 후추 살짝 뿌려주고 센 불에 바글바글 끓여주면 되겠죠. 고등어는 금방 익으니까 한 오 분 정도 지났을 때 마지막으로 부드러운 두부 고등어 크기로 잘라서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올려주고 한 삼 분 정도 아주 빠글빠글 끓여주면 이거 뭐 얼큰하고 부드럽고 너무 맛있죠?